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교독문 52번 요한일서 4장 같이 교독하십니다. 찬송가 뒤에도 나오고 주보 뒤에도 주보에도 나옵니다. 그리고 화면에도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교독하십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니라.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아멘. 같이 찬송가 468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나 즐겁게 늘 부르네. 이 노래를 부를 때에 큰 평화 임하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오 크고 놀라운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구원해 주셨으며 주 예수님 고난받아 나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오 크고 놀라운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나 주께 영광 돌릴 때 이 평화 충만하도다. 주 하나님 은혜로서 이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오 크고 놀라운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이 평화를 얻으려고 주 앞으로 나아갈 때 주 예수는 우리에게 이 평화 주리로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오 크고 놀라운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참복의 근원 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늘 예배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고 말씀 들을 수 있는 것 온전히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주님의 부활인 줄 믿습니다. 주님의 다시 오심을 믿는 믿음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온전히 주님 앞에 예배할 때마다 주님께서 기쁘게 받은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기뻐하시는 아버지 그러한 이 나라가 되게 주의 아버지 함께 하시고 모든 세계가 되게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에 세운 모든 교회들 예배당 주께서 아버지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목회자와 모든 우리 성도님들 주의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해외 나가 있는 모든 우리 선교사님들 주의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이 기뻐하시는 사역을 감당하게 아버지 함께 하시고 모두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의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을 주님께서 붙들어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가 주님의 나라, 아버지 기쁨의 나라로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아버지 정치 이정자의 주의 아버지 함께 하시고 모든 국무위원 공직자의 주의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우리 아버지 하나님 단체 위에 모든 협력자의 주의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만 의지하는 그러한 단체들 되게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기뻐하시는 교회 아버지 주께서 함께 하시사 온전히 날로 날로 아버지 하나님 주님 기뻐하는 성도 늘어나도록 주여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께서 항상 주님이 기뻐하는 그러한 모든 역할로 그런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12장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2절로 31절 상반절까지의 말씀을 낭독해 올리겠습니다. 제 성경으로 신약성경 277쪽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네, 화면에도 나옵니다. 12절로 31절 상반절까지 말씀을 낭독해드립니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인 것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몸은 한 지체뿐만 아니요 여럿이니 만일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요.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만일 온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몸은 어디냐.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 그뿐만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욕이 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다 사도겠느냐, 다 선지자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아멘. 이 시간 시온 찬양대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36장 1절, 2절, 간주 4절 시온 찬양대 저와 같이 찬양합니다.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말해주시오. 평생에 듣던 말씀 또 들려주시오. 저 배지 않는 천국 주 예수 계신 곳 나 밝히 알아듣게 또 들려주시오. 평생에 듣던 말씀, 평생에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아침에 있을 강물이 사라진 같이 내 기억 부족하여 늘 지키시오니 잘 알아듣기 쉽게 늘 말해주시오. 이 복수 사랑 또 들려주시오. 평생에 듣던 말씀, 평생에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간주 후에 4절 3분만 독상하십니다. 평생에 듣던 말씀, 평생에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시흥 찬양대 주님 앞에 찬양드림 주님께서 기쁘게 받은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흥 찬양대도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귀한 일꾼으로 귀한 찬양대원 다 채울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이 찬양을 기쁘게 받으신 까닭에 온전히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온전히 주님 앞에 기뻐하며 찬양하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이 시간 부족한 저가 또 하나님 말씀을 대언고자 합니다. 입술 주장하셔서 진리의 말씀만 전하게 하시고 서로 깨닫는 시간 되게 주여 성령께서 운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같이 인사하십니다. 이 시간에 잘 오셨습니다.
이 시간에 잘 오셨습니다.
성령 충만한 시간 되세요.
성령 충만한 시간 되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2절로 31절 상반절까지 오늘 말씀의 주제, 십자가로 맺은 지체입니다. 십자가로 맺은 지체. 영어로는 made one body by the cross. 한 몸으로 맺은 지체. 십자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한 성령님이 함께 계심으로 우리 하나님의 자녀면 모두가 한 지체인 것입니다. 우리의 몸의 지체를 하나라도 떼어놓고 살 수가 없듯이 우리는 주님과 한 성령님으로 다 붙어 있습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거린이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거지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네. 이렇게 손을 이렇게 내밀며 컵을 내밀며 이렇게 돈 달라고 하고 있어요. 또 예수님은 문 밖에서 두드리고 계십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뭘 말씀하시는 겁니까? 과연 주님은 어떤 분을 위해 찾아온 것인 걸까요? 자, 누가복음 4장 14절에서 21절까지 말씀 보십니다. 누가복음 4장 14절로 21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져.